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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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이제 매일 오후 네 시 오 분에서 여섯 시까지 에스비에스 러브 에프엠 백삼 점 오 메가헤르츠를 통해서 유영재 가요쇼, 어, 여러분 만나게 됩니다. 어, 에스비에스가 아마 저를 이 거점 시간대에 포진한 것은 라디오의 본질을 사수해달라라고 하는 그런 임무를 저한테 띄우신 것 같습니다. 어, 현대 사람들은 물질은 풍요한데 가슴은 되게 건조합니다. 라디오가 사랑받던 시대에는 예, 가슴은 되게 습했지만 물질은 적었습니다. 그래도 따뜻하고 낭만이 있었던 그런 시대가 라디오의 전성시대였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라디오가 사람들로부터 서서히 예, 외면받기 시작을 했는데요. 저는 유영재 가요 쇼를 통해서 라디오의 본질을 청취자 여러분에게 고스란히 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라디오 본질이라고 하는 것은, 어, 라디오 디스크 자키가 사람들이 왜 외로울까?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외로움을 풀 수 있는 다양한, 어, 툴이 많은데도 늘 외롭다고 투덜댑니다. 고독하다고 얘기합니다. 그 고독과 외로움을 디제이 유영재가 잘 들어주겠습니다. 그리고 겸손하게, 어, 소통의 공간으로 유영재 가요쇼로, 어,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어, 처음 제가 방송할 때 그 느낌 그대로를 가지고 올해 제가 방송 이십일 년 차인데 초심으로 들어가서 라디오의 아이돌 스타가 돼보도록 청취와 함께 열심히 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같은 시간대로 전방송사에서 이제 에스비에스로 오게 되면서 여러 가지 좀 마음속으로 무겁기도 하고 여러 가지 좀 불편한 것들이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어, 근데 오후 네 시다라고 하는 그 시간대가 제가, 어, 방송생활 시작하고, 어, 라디오 디제이 할 때 상당히 어려운 시간이다. 누가 네 시대에 라디오를 듣겠느냐. 이런 우려와 걱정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어, 근데 한 제가 전 프로그램 십이 년 동안 가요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그 공식이 완전히 깨졌다고 봅니다. 어, 근데 가장 먼저 저는 그 청취자에 대한 배려, 시간대 옮기면서 또 그 청취자들이 가져가야 할, 어, 전 방송사에 대한 상실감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은 제 스스로의 성격은 늘 기회와 변화를 통한 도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가 본질 자체가 머무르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제 스스로가 많이 좀, 어, 불편해합니다. 그래서 저는 늘 변화, 또 새로운 것에 대한 동경, 그런 것들을 꿈꿔왔던 그런 시간들이었는데 그런 시간들 속에서 어느 정도 이제, 어, 좀 뭐라 할까요? 시간과 제가 가지고 있는 어, 캐릭터가 무르익은 시점에 에스비에스의 유영재 가요쇼 어, 이쪽으로 제가 왔다고 보고요. 저는 이제 앞으로 방송 자체가 경계와 담벼락이 무너지는 시대가 온다고 봅니다. 예. 브랜드 가치가 있으면은 애청자들은 언제 어디서든지 좋은 채널에서 어, 들을 수 있는 그런 권리도 있다고 보고요. 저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 최선을 다해서 그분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어, 그분들 눈높이에 맞춰서 어, 최선을 다해서 제 프로그램을 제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글쎄요, 사람들이 제 목소리를 처음 들으면은 어, 너무 느끼하다, 뭐 거의 오일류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뭐 그 중독성이 있어요, 제 목소리가 이렇게 들으면. 어, 남자들이나 여자들이나 중년 세대들이 처음에 듣고 나서 아, 야, 너무 느끼한 거 아니니? 근데 한번 그 맛을 이렇게 들으면요, 왜 자꾸 찾아가고 싶고 그 목소리에 자신도 모르게 중독이 되어가는 그런 독성이 제가 강한 그 디제이이기 때문에 라디오의 목표라고 하는 거는 저는 성적표를 잘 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라디오 디스크 자키가 가지고 있는 본래의 사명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귀가 필요하지 않는 방송, 이곳에 오면은 참 편안하다. 나를 가만히 내버려 두는구나. 적어도 우리 청취자들을 좀 존중해 주는구나. 예, 저는 그래서 청취자들을 가능한 많이 이렇게 가만 놔두려고 합니다. 유영재 가요쇼라는 그 놀이터에 와서 스스로 많이 즐겁게 이렇게 놀 수 있도록 저는 배려를 많이 할 겁니다. 저는 그래서 가이드 역할을 좀 많이 할 거고요. 백삼 점 오 러브 에프엠이 이번에 정말 특단의 결단을 내린 것 같아요. 여기 나와 있는 모든 분들을 대거 기용한 거는 에스비에스로서는 상당히 중요한 전환점이 될 거고요. 백삼 점 오가 새롭게 태어날 것 같은 대박 조짐이 전 보입니다. 예. 고맙습니다.